지금 새벽 한1시 10분인데 지금 저한테 운동 배우는 친구가 내가 토요일에 아무거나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걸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고 지금 이걸 먹을까 합니다 저는 같이 음와 뭐지 이거 뭐 이거 뭐지 이거 어. 퐁 눌러봐요 잠깐만.. 뭔가.. 맛을 일단 볼게요 이거 하얀 색깔 음~! 코카인이야? 와 이거 큰일 났다 왜? 네. 이거.. 잠깐만.. 뭐가 나왔는데 음~! 왜.. 네. 와.. 정말 <목소리> <와> <목소리> 맛있어. 장난이에요. 와, 이제 지금 드라마도 같이 보고 있는데 이건 기자이긴 아니라 떨어졌다. 아, 진짜 떨어졌다. 나 한입 줄게. 먹어도 되나? 내가 줄게 지금. 먹어도 되는 거지. 확실하대. 응. 조금만 먹자고. 뭐. 와. 몽블랑 <laughs> 그 위에다가 그거. 하얀 혼당 설탕 가루 뿌린 것 같은데. <놀람> 어 지금 5시 반인데 어제 하도 먹어서 배가 크게 고프지 않은 관계로. 냉동 바나나와 아몬드를 먹을 예정입니다. 어 어제 운동한 부위 중에 복근만 아프고 다른 부위 근육통은 없음. <놀람> 나도 줄까요? 아니. 네. 어, 오늘 메뉴는 닭가슴살 황금계란 볶음밥. 줄까요? 진짜 황금계란 볶음밥. 하고 주영이 이제 바베큐 소스를 얹진 계란과 간장 소스밥 저 이런 거 먹어도 돼요? 정량이에요 모든 게자어주 식사 먹어도 되죠 뭐 소스 뭐 저거 들어고 해봤자 뭘 만들? 돼 깨끗이 다 먹어버렸습니다 오빠가 요즘 닭가슴살 스테이크인데 아 빨리 먹고 싶네요 제 특제 소스를 가면 그거와 이제 된장, 양파 된장 이거를 맛나게 먹으려면은.